안녕하세요, 버터링입니다. 오늘은 제가 미니어쳐 노란 수박 젤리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. 출처는 사과맛 오렌지님이시고요. 제가 그, 그 사과맛 오렌지님 젤리 소개하실 때 한번 봐가지고 만들어 보는 거예요. 아, 그리고 사과맛 오렌지님은 그냥 수박으로 하셨어요. 빨간 수박. 그리고 라임 케이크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. 좀 생각보다 이쁘게 된 것 같고요. 나중에 작품 소개할 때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먼저 준비물 소개부터 해드리도록 할게요. 레진. 아마도 물풀은 안 될 거예요. 물풀은 쪼그라들어서. 그리고 이런 메모지. 가능하면은 큰 걸로 준비하시는 게 좋은데 저는 그냥 이거 사용할게요. 그리고 노랑 수박 토핑. 오, 잠시만. 아마도 이거는 문구점 토핑 아니면은 밀리오레 토핑일 거예요. 아마 쫄마 토핑은 아닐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레몬 옐로우 색깔. 그리고 이런 통. 이거는 딱 그 님 푸딩 만드는 걸 봤는데 저랑 똑같은 이런 틀이 있어가지고 만들어봐요. 네, 그리고 이쑤시개 준비해주시면 돼요. 좀 더 길쭉하게 이쑤시개 준비하셔도 되고요. 일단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메모지에다가 이 레진을 짜줄 건데요. 네, 이렇게 펴주셔서 여기에는 물감, 여기에는 레진 짜줄 생각이에요. 아니다, 이렇게. 이게 젤리가 약간 레진이 많이 들어가니까 적당하게 짜주세요. 아, 그리고 이거에 반만 채우는 거니까 조금 잘 생각해서 양을 네, 밖에 소리 안 부탁드려요. 네, 이렇게 레진을 짰는데요. 저거를 저 통이 없으신 분들은 다른 통으로 대-, 대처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레진을 잘 섞으셔서 약간 반투명빛이 나도록 해줄 건데 가운데로 모아서 잘 섞어주세요. 그리고 밑에 뭐가 써있긴 한데 그래도 그냥 쓸게요. <clears throat> 어차피 필요 없, 없으니까. 다 썼으니까.
네, 이렇게 짜주신 후에 물감을 짜주, 짜줄게요. 말했나 잘 생각이 안 나는데 이 색은 레몬 옐로우 색이에요. 말했을 수도 있는데 <clears throat> 그리고 연하게 해야지 예쁘다고 하셔서 저도 연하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음, 자신의 취향 따라 원하, 원하, 원하는 색으로 하시면 돼요. 근데 좀 진하게 된 것 같기도 한데 이게 더 넣으면 더 진해지니까 그냥 이 정도는 할게요. 그리고 지금 토핑이 안 보일 것 같기도 한데 네, 저는 이렇게 할게요. 고정 해가지고 네, 이제 담아보도록 할게요. 맞다. 이렇게 조금 채우신 후에 네, 아, 이 토핑을 안 보이시겠지만 이렇게 넣어주시고요. 다시 채워주세요. 네, 잘 안 보이시죠? 이렇게 잘 채워주세요. 아, 진짜 제가 봐도 이게 잘 안 보이네요. 좀 불편하셨을 것 같은데 네, 잠시 누가 왔다 가가지고 네, 이렇게 다 담았고요. 이제 마지막은 아, 물티슈도 준비해주시면 좋아요. 여기 흘린 부분을 닦아주시고 이게 약간 수박 토핑이 제가 까먹고 있어가지고 중간에 들어갔잖아요. <clears throat> 그래가지고 지금은 되게 수박 토핑이 눈에 안 띄어, 띄어가지고 이런 걸로 약간 모양을 잡아주시면서 수박 토핑을 밑으로 내려주세요. 이렇게 잘 보이게끔 밑으로 내려주시고 꼭 물티슈로 한번 닦으시고 다시 여기 이제 끝에 부분을 다듬을 건데요. 보시면 이게 이렇게 내려주셔야 돼요. 네, 이렇게 이대로 구름이 완성이에요. 어? 그래가지고 완전 완전 간단하죠? 근데 레진이 좀 많이 들어서 약간 아깝긴 했지만 이렇게 영상 끝내도록 할게요. 빠이빠이.